바람직한 한국인상을 많이 말씀을 해주셨는데 풍문여고의 이민아 양은 어떻게 생각을 하시는지요?
저는요, 내일의 한국인에 대해서 생각해보고 싶어요. 내일이라는 말, 괜히 좋은 말 아니에요? 내일이면 뭐든지 다 될 것 같고, 어제와 오늘의 나쁜 점은 다 사라질 것 같고, 아무리 많이 기대해도 우리를 실망시키지 않을 것 같은 그렇게나 무한한 가능성을 지니고 있는 말이니까요. 내일이 되면요, 한국인은 내 나라니까 하고 맹목적으로 이 나라를 사랑하지만은 않을 거라고 생각해요. 거북선과 고려자기를 자랑하되 그것만이 세계 최고의 것이라고 고집하지도 않을 거고요. 그들은 남들이 뱉어놓은 한국 민족은 이렇다 하는 그런 고정관념들을 그렇게 아무 의견 없이 받아들이지만도 않을 거고, 미친 것처럼 외국 것에 매달렸다가 또 갑자기 미친 것처럼 우리 걸 찾자고 헤매지도 않을 겁니다. 이가 기어다니도록 머리를 기르지도 않을 거고, 그렇다고 깎은 머리에까지 가위를 갖다 대지도 않겠죠. 굶어가는 이웃을 두고 흰쌀밥을 먹지도 못할 것이며, 그렇다고 아침마다 선생님과 제자가 삼십 퍼센트가 된다 안 된다 보리알을 젓가락으로 번갈아 가면서 쑤셔대야만 하지도 않을 겁니다. 외국에만 나가면 자식을 조국 없는 미아로 만드는 그런 철부지 같은 사람들도 없어질 테고요. 또 외국 사람이 우리말을 하면 반갑고 좋아하면서 우리나라 사람이 그들의 말을 한다고 무조건 눈살부터 찌푸리는 그런 편협한 사람들도 없어질 겁니다. 마치 통기타가 모든 젊은이들을 이미 망쳐놓기라도 했다는 듯이 앞서서 통탄을 해대는 사람도, 그 음악이 없으면 공부조차도 할 수 없다는 광적인 팬들도 내일이면 아마 사라지지 않을까 싶군요. 내일이면 한국인들은 자식들에게 너희 나라가 최고다, 모든 게 다 대한민국뿐이다라고 애국심을 강요하는 대신 산과 들과 바닷속에서 자연스레 조국을 호흡하게 해줄 거고, 이 땅을 뺏기면 우린 죽는다라는 그런 필사적이고 피맺힌 애국심보다는 좀 더 순수하고 깨끗한 사랑으로 태극기를 우러를 수 있게 해줄 겁니다. 편안하고 아름답게 이 땅에서 숨쉬고 남의 것을 받아들여 내 것을 살찌우며 외국의 문화를 사랑하되 절대로 숭배하지는 않을 거고요.
온 세계가 질투할 정도로 우리나라가 달라진다면, 그래서 소위 강대국이라는 나라들이 예전에 우리나라를 그리워하며 한국이여 제발 조금이라도 좋으니 사대주의를 가져다오라고 부탁할 정도가 된다면, 미래의 그들은 지난 날들을 생각하며 아마 의미 있는 웃음을 웃겠죠. 감사합니다.